자, 최근에 카카오톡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 운영을 하지 않으니 반드시 주의 바랍니다. 자, 한화갤러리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장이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돋보이는 종목이 하나가 있죠. 한화갤러리아. 바로 이 종목인데 이 종목이 왜 상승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후반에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고, 앞으로 이 종목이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은 쉬었다가 다시 가느냐 아니면은 이제부터 빠질 것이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이제부터 시작하면서 내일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 한화갤러리아 세력의 매집 금액을 팔월 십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파악을 했는데 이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매집비가 사백오십칠 퍼센트인데 이에 대한 내용을 제가 영상 중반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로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수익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세력들의 금액 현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한화갤러리아를 바로 우리 채널이죠. 일월 일일입니다. 일월 일일날 한화갤러리아 이것 때문에 급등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천육백사십육 원이라고 되어 있죠. 일 차 목표가입니다. 일 차 목표가 천육백사십육 원이라고 기가 막히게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오늘 얼마에 끝났어요? 오늘 고점이 천육백오십 원이라는 거죠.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이렇게 목표가까지 맞췄다. 제가 그래서 영상이 자막에 보시면 천육백사십육 원이 가장 큰 저항이 되기 때문에, 자, 유튜브 보시고 나서 나중에 정말 뭐라고 하죠? 천육백사십육 원 여기서 멈칫하면서 약간 옆으로 가다가 나중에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우리 유튜브 진짜 시원쌤이 최고다라고 댓글 한번 남겨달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야 대박입니다 라고 한번 남겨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런 세력 매집 금액 팔월 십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이뤄지는데 제가 이렇게 어떻게 맞췄냐. 팔월 삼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 급등이 한번 나와줬다가 바로 이제 저점을 깨면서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개미 털기가 들어간 거죠. 들어갔었고 거래가 없이 어떻게 보면 시장이 관심을 못 받았죠. 못 받는 찰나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윗꼬리 날리면서 거래가 살짝 들어온 적이 있어요. 바로 이날인데 이날이 이게 이제 뭐냐, 매집봉이라고 합니다. 매집을 하기 위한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여러분들보다 싸게 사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제 거래 터지면서 올려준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이 거래 터졌던 저항선 부분이니까 자, 여기까지 올려놨다가 바로 내일부터는 또 한 번 이 차 목표가 바로 천팔백오십 원. 자, 여기까지 반드시 간다고 저는 보여지는 거 근거가 있죠. 제가 계산을 딱 해보니까 어느 창구, 삼성증권이라든지 뭐 교보라든지 이런 특정 창구에서 매수가 들어온 것들 다 계산해보니까 세력들의 이 기간에 평균적으로 매수 합쳤을 때 천이백사십삼 원이라는 것이고, 자, 우리 리포트 보시면 이 김동선 부회장의 취득 단가 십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천백칠십사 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얼추 비슷하게 천이백 원대, 자, 이 라인에 지금 이제 또 한 번 더 사는 사람들도 사는 세력들도 있기 때문에 고려했을 때 김동선 이제 부회장하고 고려했을 때 천이백 원대, 천삼백 원대가 이제 매집 가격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것만 먹고 끝내느냐, 뭐 십 퍼센트 먹으려고 끝나겠어요? 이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파이팅 하셔서 일 차는 오늘 달성했고 이 차 목표가까지 천팔백오십 원까지 편안하게 홀딩하시면 수익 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후반에는 세력의 평단가 천이백사십삼 원을 고려를 해서 우리 가격대별로 이 가격, 이 가격, 그 다음에 지금 엄청나게 또 수익인 사람들 전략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전략을 다 따로따로 짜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것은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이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최소한 용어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알려드리고 제가 어떤 채널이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맞춰드렸던 것처럼 우리 정확하게 이렇게 한번 맞춰서 한화갤러리아 상한가 만들고 일 차, 이 차까지 도달했던 것처럼 우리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왜 이걸 이제 알았지 라고 할 정도로 이걸 안 보셨다면 그동안 우리 주식 상당히 어려운 길만 걸어갔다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름길을 알려드릴 텐데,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바로 세력비라고 하는 겁니다. 세력에 대한 매집 금액을 나타내는 것인데, 자, 포스코 엠텍을 잠깐 공유를 해드리면, 자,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바로 이 시점이에요. 이 거래가 폭발하기 직전부터 우리가 거래가 잠잠해졌을 때, 자, 이 구간을 여러분들 충분히 매집이 들어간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 기간 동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매집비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했는지 그 강도를 나타내요. 자, 이 백이 넘어갈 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특히 이 번호로 시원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오십 분의 선착순 이 오십 분 한해서 바로 이 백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의 매수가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전달해 드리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간에 대비했을 때 이 평균 매수 단가, 세력의 말 그대로 평균 매수 단가, 여기 깨지면은 세력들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가격까지 여러분들한테 고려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문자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의 창구에서 수량도 계산해서 이런 매집 금액이 어느 정도 되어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이 세력들은 얼마까지 목표 주가를 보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목표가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이 들어온 금액 현황만 우리 파악한다면 여러분 수익 내는 것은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자, 상승장에서는 다 자기네들이 전부 전문가라고 자칭하고 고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락장이 한번 나와지면 이런 분들이 말조차도 못 꺼내는데, 자, 하락장에도 결국에는 수익이 나고 올라가기 직전에 얘기를 해줘야지 다 올라가고 나서 유튜브 영상 띄우는 사람 상당히 많죠. 공감되시죠? 자, 우리 채널은 말로만 수익 났다, 뭐 날 거다 이렇게 떠드는 채널이 아니라 실제로 이 채널에서 종목 올라갈 명분을 제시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채널에서 정확하게 목표 주가 제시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목표가 달성하겠다 확신이 들면 저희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수익에 대한 확신을 드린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삼 번 아닌가요? 자, 일월 이일 이 새해 첫 거래일 제가 포스코 엠텍 이 가격까지 조정 오면 딴 거 팔고서라도 냅다 풀매수 때리세요 라고 하면서 여기에 자막과 함께 단기적인 목표 주가 삼만 이천오백 원 잡아드린 거 바로 확인되시죠? 자, 이때 우리 영상을 보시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문자 남기셨던 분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정확하게 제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포스코 엠텍 정확하게 이 차 목표가 삼만 이천오백 원 어, 여러분한테 문자 언제 보내드렸냐? 자, 여기 시점이 나오죠? 일월 삼일 여덟 시 삼십팔 분 바로 장 시작하기 전에 바로 이 오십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것이고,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제 번호와 위에 어 이제 일치하는 것도 확인되시고, 이 포스코 엠텍, 자, 여덟 시 삼십팔 분 바로 장 시작하기 전에 잡았더라면 바로 이렇게 장대 양봉에 큰 수익을 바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바로 이렇게 포스코 엠텍의 세력비 때문에 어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었다. 자, 이렇게 저는 채널로 증명하고 문자로도 증명이 되고 구독자들이 실제 증명을 해주는데, 자, 우리 채널은 이 세력들의 매집을 고려해서 무료로 문자를 드리는 채널로 한 종목당 오십 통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리딩하는 업체가 아니고 저는 단순하게 유튜브 조회수가 늘어나면 유튜브 광고 수입을 노립니다. 자, 그 광고 수입을 고스란히 이 문자 사이트, 자, 바로 이 사이트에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광고 수입을 가지고 바로 제가 충전금을 이렇게 충전해서 문자를 발송을 해드린다는 것이고, 자, 우리 문자를 보내드리고 또 한번 영상을 많이 찾아와 주시면 유튜브 조회수 늘어나겠죠. 그러면 제가 또 광고 수입이 늘어나면 또 한번 다시 제가 문자 사이트에 충전을 하고 그리고 또 한번 신호를 보내드린다는 거, 이렇게 저는 광고 수입을 원하고 여러분들 주식 수익을 원하는데, 자, 이런 니즈 우리 상부상조에서 한 종목당 제가 오십 통 선착순으로 보내드릴 텐데, 나중에 가서 또 일 차 목표 달성하거나 이 차 목표 달성하는데 영상에서 얘기하면은 나도 그때 무료일 때 문자 한 번이라도 좀 보내볼 걸 하시면 이미 늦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한 종목당 오십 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이 번호로 시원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화갤러리아가 상장을 이제 할 때 이천육백 원 정도 되었었죠. 그리고 최저가가 거의 구백구십삼 원, 천 원 가까이 되는데 하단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고, 여기가 가장 센 저항이고, 여기에 오늘 딱 저항선 부근에 이제 맞고 밀렸지만, 자, 아직 여전히 거래량 많고 양봉 유지하고 있어요. 내일 또 한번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가격 전략 잘 짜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가격 전략 우리 여러분들 한화갤러리아 여기 선을 하나 그었는데, 제가 이 차 목표가 천팔백오십 원부터 이천육백오십 원 이분들은 지금 당장 수익이 날 수 있을지 아닐지 가지고 있는 매입 단가도 모르고, 만약에 여기 이천오백 원인데 비중이 예를 들어서 뭐 칠십 퍼센트다 백 퍼센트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 매수해도 티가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매입 단가 비중과 추가 가능한 현금을 바로 알려주시면, 이 번호로 알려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추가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아 이건 아직까지 기다리고 차라리 제가 신규로 상한가 갈 종목 지금 현금 있으면은 한번 사보세요 라고 정확하게 찔러 드릴 테니까 어, 이렇게 해주시고, 이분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문자를 요청 주셔야 되는데 천이백사십삼 원 세력들의 평단가에서 지금 이 차 목표가 이 사이에 있는 분들은 지금 빠르게 매입 단가 비중 추가 가능 현금 바로 알려주세요. 바로 알려주셔야지 제가 얼마만큼 추가했을 때 지금 마이너스다 플러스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자 지금 플러스다 그러면 투뿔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기회, 시장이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이렇게 수익이라도 나면은 다시 시장이 돌아설 때 또 다른 거 하면 되니까 이분들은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분들은 나의 매입 단가, 목표하는 기간과 기대 수익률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했을 때 앞으로 어떤 이제 내가 기간 대비했을 때 수익을 조금 가져가면 좋겠다 이런 희망사항에 대해서 저와 같이 고민을 하시면은 가장 합리적인 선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눌러주셔야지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중요한 거 한화갤러리아 이런 내용들은 어디서 찾아볼 수도 없는데 명품관에 로봇이 있다. 김동선 이 셋째가 이게 올라가는 배경을 좀 알 필요성이 있는데, 최근에 보시면은 로봇에 대한 부분이 다 나오는데 하나도 지금 로보틱스 하고 있죠. 이건 누가 한다? 김동선 지금 매수가 들어간 사람이죠. 김승현의 셋째 아들 김동선 부회장인데 한화갤러리아, 한화호텔, 한화로보틱스 세계 부사장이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경영 활동을 해야 되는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주가가 어땠어요? 주가가 미친 듯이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 경영에 대해서 역시 경영 삼 세는 아버지한테 잘 물러받아서 뭐 이런 이제 인식이 생기기 때문에 경영 승계 절차에 속도를 내고 있다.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어그로 끄는 유튜버들 되게 많아요. 경영권 분쟁이다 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느 정도 급이 돼야지 이런 경영권 분쟁이라도 하지. 지금은 이제 뭔가 시작을 했는데 무슨 경영권 분쟁이야. 자기 지금 밥줄을 뭔가 어떻게 할지 지금 결정하기도 바쁜데. 그래서 경영을 제대로 한번 의심을 받을 수 있으니까 주목을 받으려면 주가 부양 플러스 로봇가, 바로 이런 거죠. 이렇게 명품관에다가 이런 로봇을 고급화 전략을 펼친다는 거야. 나만의 로봇, 나만의 비서, 명품백, 럭셔리카 이런 것들도 제 럭셔리 하지만 미래에는 로봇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승자다라는 부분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이런 전략 한화로보틱스와 호텔이라든지 갤러리아의 전시에서 홍보 효과를 누리면서 경영 능력을 인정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아주 내용 상당히 도움이 되셨고, 와, 이거 충분히 추가 상승 나와줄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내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또 한 번 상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